나 가성비로 살아온 사람이야. 힘들었을 때 나의 격을 지켜준 곳도 바로 가성비. 호치킨처럼. 치킨에도 격이 있지. 재료의 격. 음. 맛의 격. 그리고 합리적 가격. 호치킨에선 크리스피 치킨이 구천오백 원. 호! 역대급 치킨의 격. 호치킨. 호! 세상엔 가성비 치킨이 많아. 그런데 싸다고 다 가성비는 아니야. 격이 있어야 돼. 호치킨처럼. 치킨에도 격이 있지. 재료의 격. 음. 맛의 격. 그리고 합리적 가격. 호치킨에선 크리스피 치킨이 구천오백 원. 역대급 치킨의 격. 호치킨. 호! 신메뉴 치밥찐 출시. 초저가로 즐기는 럭셔리 라이프 구천오백 원이면 돼요. 호치킨. 중요한 건 뭔지 아니? 싸기까지 하다는 거야. 치킨을 찾아 싸다 싸다 싸다. 호치킨. <laughs> 야, 너도 먹을 수 있어. 호치킨. 어, 치밥찐. 와, 치킨엔 역시 밥이지. 이게 찐이네. <laughs> 호치킨. 호치킨 신메뉴. 와, 찐이다 찐. 치밥 찐. 아, 대박이네. 야, 이거 먹고 한 마리 더 시키자. 호치킨.